이걸 여러분들도 어떻게 생각하는지 저는 좀 솔직히 궁금해요.
어, 나도.
예를 들어서 아웃백에 갔어요.
아웃백.
갑자기 아웃백도 가고 싶다. <laughs> 아웃백.
아, 투움바 파스타.
<laughs> 뭐 예를 들어서 이십 퍼센트가 되는 거야.
할인돼.
어, 할인이 되는 거야.
네.
그럼 내 카드로 계산할게. 원래는 십만 원이 나왔는데 팔만 원이 나왔어. 그러면 네 명이 우리가 같이 먹었어.
네 명이 먹었어.
십만, 어, 어, 이제 팔만 원이야.
네.
얼마씩 나누면 될까요?
저는 최종 금액.
응.
최종 금액이니까 이만 원씩이 맞지 않을까?
어, 이만 원씩. 어, 왜냐면 사회생활 하다 보면 이런 거 되게 많거든요.
응.
내가 이 카드를 써서 그 할인 혜택이 내가 생긴 거야. 그리고 내 포인트가 차감이 되잖아요. 어, 왜냐면 내가 나중에 나 혼자 따로 쓸 수 있는 거에서는 못 쓰는 거잖아요.
어, 그쵸.
그 포인트를 내가 여기서 땡겨서 썼기 때문에 포인트를 듣고 보니까 또 일리가 있는 거야. 어, 일리는 있는 것 같아요.
일리는 있지.
아,
근데 약간 그렇게 하면 어떤 느낌이냐면 내가 덜 내고 내 걸 남기려는 이런 느낌처럼 느껴져.
음, 우리가 카드깡 한다고 하는 느낌?
어! 그러니까 약간 표현이 좀 과할 수는 있는데, 약간 나는 그러면 인간미가 안 느껴져가지고, 음,
<laughs> 어, 어, 음. 그렇지, 그렇지. 너무 재는 것 같고. 그리고 뭐 나중에 뭐 또 그 사람들이 또 그거 알고 뭐 잘 먹었네 얘기해주고 아니면 커피를 뭐 사준다던가 뭐 이렇게 서로 오고 가는 게 있으면 괜찮을 것 같기는 해요.
맞아. 음, 그게 사람 정이지.
그렇지.